오늘 밤 여러분께서 또 머리맡에 그 해주시는 그 멋진 그 풍수배열이 오늘이 그 날이 날이니만큼 재수를 주는 또 행운을 주는 그 붉은 용날이니만큼 여러분께 더 커다란 그 재수를 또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 밤 그 밤시간 어떻게 그 머리맡 그 풍수배열을 그 해주시느냐에 따라서 크게 그 돈복의 그 양과 질이 또 달라지게 됩니다. 또 아주 그 중요한 날이 될 수밖에 없죠. 날이 그 붉은 용날이니까요. 오늘 그 하룻밤에 그 재수만 또 불러오는 게 아닙니다. 곧 시작될 2026년이라고 하는 그 적토마의 그 해의 재수를 또 행운을 또 크게 그 불러들이는 그런 풍수작용으로 또 이어진다는 것입니다. 붉은 용은 또 강한 오행 그 화라고 하는 이 불기운의 그 중심입니다. 여러분께서 그래서 이런 날은 머리맡에 오행 그 목기운의 그 암시가 되면서 또 2026년에 그 전개될 적토마의 그 해 행운을 또 크게 그 불러들이는 그런 암시까지 또 함께 충분히 그 충족이 될 만한 또 그런 그 풍수 배열을 그 해 주셔야 합니다. 손바닥만한 그 하얀 그 종이 한 장을 그 준비하셔서요. 머리맡에 그 놓아둔 상태에서 그 종이 위에 그 동전을 그 한 개를 꼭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되면 그 하얀 그 종이는 무한히 전개될 그 여백이 그 보이는 여러분 앞에 그 펼쳐질 그 재수 있는 그 돈복 영역을 또 상징을 하게 됩니다. 여러분께서 그 채워갈 2026년이 그 행운이 내려앉는 그 자리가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 위에 그 동전의 그 배치는 바로 그 2026년의 그 재정적인 목표 달성을 암시합니다. 크게 그 대박을 또 견인하는 그런 그 직접적인 그 풍수적 견인체 역할을 또 해주게 됩니다. 그래서 오늘 밤 그 여러분께서 그 머리맡에 그 주무실 때 손바닥만한 그 하얀 그 종이 한 장, 또 그 종이 한 장 그 위에 동전을 꼭 그 배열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